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에피소드 두 번째에서 민호 역을 맡은 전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의 근황은, 예, 요, 요즘에는 지금 연극 공연을 계속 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 어, 뮤지컬 새로운, 새롭게 들어가는 뮤지컬 연습을 하면서 계속 뭐 미팅도 하고, 예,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그 우리 전성우배우는 처음에 그 유튜브로 있던 예, 그 해맑은 그, 그, 그 무슨 인터뷰 영상, 예, 그냥 본인의 매력을 너무 잘 보여주는 이제 그런 거에 우리가 반해가지고 음, 만났었고.
감독님이요.
음.
일단은, 어, 이미지 자체가 되게 무서운 이미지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 되게 편하다, 좋다 느꼈죠. 네.
네. 다행히 별명이 늘보라면서요.
누가 그러던가요?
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늘보라고.
어, 왜 그랬지?
그래서 근데 전혀 어떤 위화감 없이 전 받아들였어요.
어, 그쵸.
예. 그래서 나무늘보를 닮아서 늘보라고 그런 건가? 그랬는데.
어, 그래요.
어.
그렇군요. 음, 그럴 수 있죠.
음.
<laughs>
그 그럴 수 있죠. 예.
예.
음. 이 영화 이제 그 성우 씨의 연극을 하고 있다고 저희를 초대해 줬어요. 막공에 그, 레, 그 엘리펀트 송 예, 초대를 해주셔서 감독님하고 저하고 또 이제 다른 배우분들하고 연극을 보러 갔는데 저희가 좀 약간 놀랐죠. 어머 세상에, <laughs> 저희가 만났던 성우 씨랑 완전히 또 다른 성우 씨가 무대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는 거꾸로 만났는데 아마 새롭고 좀
뭐 일단 새로운 거는, 어, 정말, 어, 일단 이런 장비들 앞에서 뭔가 연기를, 앞에 사람이 있긴 있지만 그런 기술적인 장비들 앞에서 연기를 한다는 점이 굉장히 새로웠고, 그래도 이 영화 자체가 움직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좀 대화 이런 것도 많이 하는 거라서 뭐 연극과 영화 이런 큰 차이점이라고 하는 거는 좀 크게 느끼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제가 공연이라는 거를 할 때는 항상 좀 캐릭터들이 좀 강한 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상적인, 어, 캐릭터를 만났을 때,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다르게 와닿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화면에서 하는 거는 정말로 이렇게 대화하는 것처럼 작게 얘기를 해도 되잖아요. 근데 무대는 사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 뒤에 계시는 분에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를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좀 볼륨이나 발성이나 이런 걸 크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좀 기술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다르다고 느꼈고, 예, 많이 새롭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제 대사 중에요?
네.
어, 갑자기 물으시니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천천히 있다가 그러면 음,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 관객분
음, 아, 경진 씨가 마음이 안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제가 저는 잘 됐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기도 참 <laughs> 그렇죠. 예. 또 눈치 없이 답답하게 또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잘 됐으면 좋아, 좋겠다라는 마음은 있겠지만, 어, 물론 사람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면은 좀 편해지고 유- 유순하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서로의 관계가 생기겠지만, 어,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조금, 어, 좀 캐릭터가 좀 부딪히는 게 좀 있었지 않았을까. 이 남자의 현실적인 고민이 사실 한순간의 고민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한, 항상 걸렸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그게 제가 저를 누르는 게 돼서 좀 힘들게 됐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걸 극복해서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실 저는 그거를 제가 제 입으로 단정을 하고 싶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딱 보셨을 때, 아, 둘이 잘 됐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그 상태로 그냥 상상을 해서 만들, 둘의 관계를 만드는 게, 어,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질문하신 관객
어, 제가 좀 답답한 스타일이에요. <laughs> 예, 예, 연애할 때도 꼭 매번 그렇진 않은데요. 네, 좀 뭐랄까 비슷한 부분도 있는데 좀 혼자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성격이에요. 성격이라서 잘 표현도 잘 못하고, 그래서 오해가 생기기도 하는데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뭐 필요한 애교 이런 거 뭐 쓸 때도 있기도 한데 잘하진 않고요. 네, 뭐 그런 것들이 비슷하면서 다른 점? 네, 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듣고 보니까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한 점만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저는
어느 정도의 세기를 가지고 이거를 흔들어야 될지, 어, 얼만큼 해야 될지 이런 정보가 <laughs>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표현하는 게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긍정의 의미라고 해서 안 그래도 불편해하는 사람 앞에서 고개를 이러고 있으니까 그걸 표현을 하는 게 좀 많이 힘들긴 했죠.
재밌잖아요. 뭔가 이렇게 생각보다 살짝 끈적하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예.
저 그 배우 성우 씨는 현장에서 굉장히 곤혹스러워했지만 저희도 되게 만족스럽게 음 좋아 이러면서 어, 그 장면에 끝까지 편집에서도 꼭 빼면 안 되고 꼭 넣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장면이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굉장히 공격적인 말일 수도 있잖아요. 네가 나 알아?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굉장히 민호스러운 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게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로. 그렇기 때문에, 어, 민호라는, 어, 인물은 그런 어떤 시점을 알고 이렇게 갔다기보다는 이제 그 과정 속에서 그냥 어떻게 내 마음을 표현할까에 대한 고민 끝에 결과적으로는, 어, 알고서 뭔가를 행했다기보다는 점점 그냥 마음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면서 그렇게 파스타를 먹으러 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코끼리도 없고 그죠?
네.
그 저희 네 명의 여.
그래서 주변에서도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영화를 찍긴 찍었구나 그런 게 체감이 좀 되기도 하고, 굉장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그런 어떤 추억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깊이 새겨지는 느낌. 예, 그래서 그냥 뭔가 일이 술술 풀리는 아주 좋은 느낌 같은, 예, 그래서 행복합니다. 예, 저는 일단은 공연은 추석 기간에는 지금 없는 상태예요. 원래 항상 추석이 되면 제가 큰 집이 지방에 있어서 항상 갔는데, 어, 일정을 다 짜놓고 보니까 이제 연습이 뒤늦게 또 생겨서 그때 아마 연습이 있으면은 추석 때 연습을 하지 않을까. 만약 연습이 없다면 내려가서 이제 인사도 드리고.